자, 한번 일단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예. 지금 이형석 프로가 레슨을 잘 해주고 그 부분이 왔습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하고 자꾸 이렇게 끌어당기는데 이거를 고치기 위해서 여기다 내려놓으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어, 저는 계속 이거를 강조하고 있는데 저는 여기서 좀 더 바뀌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올라갔을 때 자꾸 스타트를 걸 때 어떻게 되냐면 허리 돌면서 이거 같이 들어가요. 위에서 기다려줘서 내려오는 동작이 전혀 이루어지질 않고 있습니다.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동작입니다. 제가 한번 어, 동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윙을 보게 되면 정말 하지 말아야 될 동작이 일어나고 있어요. 예. 자, 올라와서 자, 손이 빨리 들어오죠. 허리가 열리긴 했지만 손이 빨리 들어와요. 예. 올라가서 클럽이 이렇게 지금 보이세요? 채가 어떻게 돼요? 뒤에서 살짝 휘젓는 동작 나오죠? 이 전환 동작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강민정 씨는 그 동작이 없이 그냥 내려요, 손을. 예, 이 느낌입니다. 아주 미세한 느낌인데 이 느낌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자, 올라가서 내려올 때 손목이 어떻게 되셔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근데 지금 이 동작을 하게 되면 또 어떤 동작이 나오냐면 허리를 가만히 놔둬요. 예, 그렇죠. 위에서 허리가 돌면서 같이 들어가면 이거는 무조건 앞으로 튀어나오는 아웃 in 스윙이 되고 돼요. 그리고 올라와서 이 동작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예, 허리 더 돌아야죠. 그렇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느낌이 굉장히 끌고 당기는 느낌이 나는데 이렇게 오른쪽 겨드랑이가 붙어 들어가요. 이렇게 되면 사람들은 이거를 붙인다라는 표현을 쓰지만 저는 그 표현보다는 올라와서 약간 예, 힘이 이렇게 위에서 싹 들어가는 이 동작이 나와야 돼요. 그 동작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팔에 힘을 빼세요. 올라와서 이렇게 치셔야 돼요. 스윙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느낌을 반드시 아셔야 돼요. 예. 자, 지금 오른, 왼쪽에 있는 동작은 그냥 내려오는 거고, 제가 어떻게 했어요? 지금 손을 약간 출렁거리게 오른쪽 그 손목, 왼쪽 손목이 요 느낌, 이 느낌이 걸리면서 클럽을 더 끌고 들어오게 되죠. 풀렸던 힘이 그대로 끌고 들어오는 이 동작이 만들어집니다. 아까는 힘을 줘서 왼팔에 힘이 잔뜩 들어가서 펴서 들어오고요. 그러면서 이게 가볍게 펴지면서 로테이션이 되는 이런 동작이 나와야 돼요. 이 백스윙 top에서 손목이 무언가 심하게 걸릴 필요는 없지만 걸려주면서 허리를 따라서 내려오는 이 동작이 나와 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지금 클럽을 그대로 내리는 동작은 맞아요. 잘 했는데 아직도 그 느낌을 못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은 그냥 내렸지만 이 내리는 동작 플러스 손의 동작. 다시요. 이 느낌이에요. 예, 이 느낌으로 스윙이 돼야 된다. 한번 직접 스윙해 볼게요. 클럽을 자연스럽게, 지금도 안 됐어요. 예, 느낌이 달라요. 예, 그거기를 꽉 잡으면 안 되고요. 올라와서 던져야 돼요. 공 던질 때 어떻게 던지세요? 그렇죠. 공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계속 지금. 그게 아니라 쭉. 예. 아니에요. 다시, 다시. 자, 다시. 예, 다시. 더 스윙. 예. 이게 지금 제가 원하는 거에 사십 퍼센트 된 거예요. 자, 한번 다시 확인해 볼게요. 제가 클럽을 던졌던 동작하고, 그쵸? 클럽 끌고 들어오는 거 보이세요? 오히려 반대죠? 힘을 빼니까 클럽이 이렇게 끌고 들어오면서 이 지렛대의 원리처럼 힘을 쓸 수 있는 이 각이 형성이 돼요. 근데 지금 칠 때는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돼요? 자, 팔이 지면하고 평행이 됐을 때 굉장히 멀리서 이렇게 들어온 느낌이 나오죠. 결국에는 힘을 주면 줄수록 끌고 들어올 수 있는 힘이 전혀 안 생긴다는 거예요. 오히려 풀린다는 거예요. 네, 다시 손에 힘, 팔에 힘 빼세요. 자, 왔으면 네, 이 느낌이에요.
잘못된 다운스윙으로 전체적인 동작이 흐트러지는 강민정. 백스윙 top에서의 전환 동작을 통해 손목 코킹과 팔로우 스루까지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임팩트 타이밍까지 개선.